우리에겐 이미 태양광도 있고 풍력도 있잖아요. 그런데 왜, 도대체 왜 이 기술이 그렇게까지 중요하다고 하는 걸까요? 태양광이나 풍력, 물론 정말 좋은 에너지죠. 근데 우리 모두가 아는 약점이 하나 있잖아요. 바로 날씨가 도와주지 않으면 말짱 꽝이라는 거. 발전량이 그야말로 널뛰기를 하죠. 그런데 삼투압 발전은요, 이 문제에 대한 아주 명쾌한 해답을 줍니다. 왜냐고요? 해가 지고 바람이 멈춰도 강물은 언제나 항상 바다로 흐르잖아요. 바로 이 꾸준함, 이게 이 기술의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이런 안정성 말고도 장점은 또 있습니다. 일단 발전 과정에서 탄소 배출이 전혀 없고요. 그리고 더 놀라운 건 우리가 바닷물을 식수로 만드는 담수화 시설 있죠? 거기서 나오는 폐기물, 그러니까 엄청 짜진 소금물을 오히려 이 발전의 연료로 쓸 수 있다는 겁니다. 그야말로 완벽한 순환 경제를 만드는 거죠.
이 기술을 평생 연구해온 도쿄공업대학의 타니오카 아키히코 명예교수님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 기술을 실용화하게 돼서 정말 벅차오른다. 일본을 넘어 전 세계로 퍼져나가길 바란다고요. 수십 년의 노력이 드디어 결실을 맺는 순간 그 벅찬 감정이 그대로 느껴지지 않나요?
자, 오늘 이야기를 듣고 나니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미래의 깨끗한 에너지를 찾아서 늘 하늘의 태양이나 바람만 쳐다봤잖아요. 근데 어쩌면 그 해답은 아주 가까운 곳, 바로 우리 발밑에서 강물이 바다와 만나는 바로 그곳에 있었던 건 아닐까요?